진짜 맛있어요.
요즘 또 탕후루가 가장 유명한 디저트 중에 또 하나잖아요.
네네. 네.
근데 어묵으로 탕후루를 만들면 어떨까?
네, 저도 안 먹어봤어요.
그러니까요.
네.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네.
문파님, 어묵 탕후루라니 점점점 궁금하시죠?
네. 네. 아, 네, 그쵸.
저희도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됩니다.
네.
자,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
네. 아, 그쵸.
자, 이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묵탕 밀키트 세트에 들어가 있는 어묵을 이렇게 먹기 좋게 송송송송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해놨어요.
네, 잘랐어요.
네.
이렇게.
그리고 자, 좀 이렇게 달궈지면, 자, 이때 어묵을 살짝 기름에 한번 볶아줘야 돼요.
네. 네.
아유, 크롬 때문에 샤인머스켓이 안 보여요.
근데 크로마키 때문에 저희가 샤인머스켓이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됐어?
네. 샤인머스켓이 투명 포도.
저희 이거 꽂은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리코시.
우와, 이거 보세요. 막 움직여요.
네, 또, 네.
와.
<laughs>
4스푼 4스푼을 넣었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2대1 비율이잖아요.
네. 네.
물을 2스푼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뽀글뽀글 기포가 올라잖아요.
네.
요러면 이제 준비가 끝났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꼬치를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설탕옷을 이렇게 쭉 입혀주면 되시거든요.
네. 네. 아, 아, 그래요?
이러면 탕후루 완성이에요. 냉장고에 2시간 정도 보관을 해주시면 요 설탕옷이 딱딱하게 굳으면서 시중에 파는 탕후루의 그 느낌을 그대로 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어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이게 범표어묵 자체가 고소하고 쫄깃하고 그 식감이 좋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거기에 설탕 양념을 하다 보니까 그냥 맛있는 어묵에 설탕 묻혀서 먹는 느낌.
네. 네. 아,
그래서 아이들이 이거는 싫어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요?
맥주 안주로도 딱 좋고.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래서 요건 괜찮죠?
되게 괜찮아요.